너무 싫어. 이 살 너무 싫어요. 오늘의 다이어트식은 묵. 잘 먹겠습니다. 아, 묵만 한번 먹어. 아, 묵만 먹으니까 되게 싱겁다. 김치찌개. 오, 맛있다. 엄마 봄동이랑 먹으면 진짜 맛있어.
아삭아삭. ASMR.
와, 낙지. 그거 같아, 엄마.
응, 싱거워.
해물찜. 아니, 뭐가 싱겁다는 거지?
그 간이 안 맞다, 한 번씩.
나는 왜 맛있지? 항파 무슨 일 때문에 무슨 일 있나?
아, 그것 때문에.
뭐 때문에 그런가? 그럴 리가? 몰라. 아무튼 8%인가?
미국에 잠시
니 이래갖고 쪼리뽕 사로 쟀노?
대단하지?
나도 그걸 할까 하지만, 아, 그건 아니다.
용가리.
얼마?
아니, 하루 좀 빼고 또 물라고 했는데.
오늘부터 전효성 다이어트를 시작하겠습니다. 두유, 계란 2개, 바나나 하나만 먹는 걸로 다이어트 시작!
낮에. 밤에 그래야 돼.
찜질방 몇 반석. 그래도 이거 다이어트는 엄청 배고프진 않을 것 같아. 조리퐁처럼. 구성도 괜찮고. 엄마 말대로 우유에 콩 갈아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. 배부른데 나? 바나나가 큰가? 그러니까 사과로 바꿔야 되나? 이 바나나가 너무 큰 것 같아.
나 이거 3일 무조건 할 수 있다.
배가 너무 고파요.
와, 배부르다.
배가 너무 고파요.
배는 부른데 맛은 없고.
아,
진짜 맛있다, 우유.
테라 이거 이렇게 먹으면 맛있는데 이거.
소맥. <laughs> 또 허버허버 먹는다. 엄마 먹는 거 이걸로 찍어볼래?
아, 아줌마, 또 싫어.
허버허버 허버허버.
엄마 이거 봐.
이거 먹어야 된다, 영아.
아 그래?
어. 그게 좋은 거야.
안 먹어야지. <laughs>
싫어.
가는 그래.
아, 이래서 염색하는구나 엄마. 엄마 갑자기 한 5년 젊어 보여. 진심. 아침이랑 너무 다르다. 여자는 진짜.
야, 죽기 전까지 여자는 꾸며야 된다.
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하고 있지, 다이어트 한다고. <laughs>
뭐 30대라고 뭐 그런 거 없다. 50대 다 무조건 죽을 때까지.
LA 가라비 낚시 볶음밥.
나는 계란이랑.
그건 안 되는데.
오늘의 아침. 여기서 계란 2개만 먹을 거예요. 오늘의 식단.
바나나가 질리는 관계로 고구마를 먹겠습니다. 세상 잘 구움.
우리가 뭐 모양 중시하는 맘만
근데 맛있다.
아니, 저 갑자기 할 말이 있어서 카메라를 켰는데 배가 너무 고파요. 지난번에 두리퐁 다이어트 할 때도 3일 하니까 빠지긴 빠졌거든요. 먹으면 찌는 거 알고 있는데 어쨌든 가끔씩 이렇게 해주니까 좋은 것 같긴 한데 아까 그냥 바나나 먹을걸. 괜히 고구마 먹어가지고 배가 고파요. 이 뭐하는 짓이냐면 이거 유지. 따라라라라. 나는 바나나랑 계란. 맛있겠다.
맛있겠다.
책임자 스콘, 바질 토마토 스콘, 위에는 맘모스.
자르려다가 얼어가지고 실패했어요. 이야, 맛있겠다. 짠!
야, 근데 내 눈썹 문신한 거 티나나?
아니? <laughs>